2025년 6월 2일 월요일 오후장 뉴스 브리핑 진행 우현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장의 핵심 흐름을 빠짐없이 짚어드리는 오후장 뉴스 브리핑 우현미입니다. 이번 오후 시장에 영향을 준 정책 경제 뉴스부터 주요 종목 흐름까지 모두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정책 경제 및 산업 흐름입니다. 오늘 시장엔 미국 연준의 정책 발언이 다시 한번 반영됐습니다. 월러 연준 이사는 올해 안에 금리 인하에 나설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인플레이션 상황을 보면서 유연하게 접근하겠다는 뜻입니다. 또한 국내에선 탄소 배출권 시장이 2026년까지 안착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정책적으로는 국내 거래시장 활성화를 목표로 잡고 있네요. 채권 시장에선 대선을 하루 앞두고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3년물 국고채 금리는 2.34%로 상승, 원달러 환율은 1380원 아래로 내려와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한편 달러와 국채금리 동반 하락에 따라 포트폴리오 재조정 필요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와 맞물려 서학개미들은 7개월 만에 미국 주식 순매도로 돌아섰습니다. 환차손 방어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정부 프로젝트 관련해선 솔트룩스가 AI 국가대표로 언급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BEZ 수혜 기대감이 확대된 흐름입니다. 이어서 시장과 증시 흐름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강보합, 코스닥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금융주가 약세를 보이며 지수 발목을 잡았는데요. 반면 코스닥은 AI와 콘텐츠 관련 종목 중심으로 강한 반등 흐름을 보였습니다. 금융주는 전반적으로 하락세였지만 임금융 지주는 이례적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정치 테마주는 오늘도 극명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지역화폐, AI 등 정책 수혜주는 올랐지만 일부 정치 연관주는 급락하며 경고 신호를 줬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점은 조선방산주가 대선 무풍지대로 다시 부각됐다는 점입니다. 성장 스토리를 이어가고 있고 장기 보유 수요도 붙는 모습이었습니다. 가상자산 관련 이슈도 이어졌습니다. 1분기 스테이블코인 거래 대금만 57조 원, 비트코인은 25만 달러 돌파 전망까지 나왔고 국내 상장사 중 비트맥스가 보유량 1위로 부상하며 시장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시장을 뒤흔드는 SKT 유심 해킹 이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5월 번호 이동만 무려 100만 건에 육박 이탈자만 44만 명이라는 점에서 통신시장 전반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국제 정세와 대선 관련 뉴스도 체크해볼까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철강 관세를 25%에서 50%로 인상하면서 국내 철강업계는 다시 패닉에 빠졌습니다. 3개월 전에도 부과됐던 이슈였던 만큼 수출 의존도가 높은 산업에겐 타격이 큽니다. 미 행정부는 WTO 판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고유관세는 여전히 가능하다는 입장을 고수했고요. 중국은 이에 대해 근거 없는 비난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유럽에선 독일 합참의장이 러시아가 4년 내 나토를 공격할 수 있다는 발언을 내놓기도 했고 트럼프는 또다시 바이든은 복제 로봇인간이라는 황당한 발언으로 뉴욕타임즈에 실렸습니다. 흥미로운 뉴스로는 투자자 짐 로저스가 이재명 후보의 실용적 접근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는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해외 시선이 국내 대선과 투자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단면을 보여주는 대목이네요. 끝으로 오늘 시장의 주목 종목과 섹터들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 중국 배터리 1위 CATL과의 전지박 공급 계약 소식에 13% 급등했고요. 키스트론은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160% 이상 급등, 시장 주목을 받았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신작 아이오니 기대감에 8%대 상승, 원텍은 사우디 헬스케어 시장 진출 기대감으로 상한가에 근접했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WHO PQ 승인을 받으며 글로벌 백신 공급 확대 가능성을 열었고요. 이노시뮬레이션은 엔비디아의 로보택시 진출 이슈에 자율주행 기술주로 재부각됐습니다. 비트맥스, 두산, 손오공, 드리머스 컴퍼니, SKC, M2I, 더핑크폰 컴퍼니 등도 각기 다른 재료로 주목을 받았고, M83은 56억 원 규모 드라마 VFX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콘텐츠 모멘텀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한미약품에서는 오너 일가의 전문 경영인 비판 발언이 나오며 경영권 갈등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정책, 대선, 통신, 콘텐츠, AI, 전기차, 철강, 코인까지 다양한 이슈가 혼재돼 있었습니다. 내일 대선을 앞두고는 개별 종목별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함께 정책 수혜주 중심 대응이 유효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6월 2일 월요일 오후장 뉴스 브리핑 진행은 우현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